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켄입니다. 오늘 영어성경읽기 시편 자 구 편, 오늘 구 편 끝내는 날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읽겠습니다. 자, 십구 절 보죠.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기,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자, 다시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Arise, Lord, do not let mortals triumph. Let the nations be judged in your presence. 다시 한번. 여호와여, 아, sorry. Arise, Lord, do not let mortals triumph. Let the nations be judged in your presence. 한 번 더 할까요? Arise, Lord, do not let mortals triumph. Let the nations be judged in your presence. 이렇게 됐었죠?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Arise, Lord. Arise 그러면 일어나십시오. 주여, 일어나소서. 일어나소서 주여. Arise, Lord. 하나님이시여. Arise, Lord. 하나님이시여. 일어나소서. Do not let mortals triumph. Mortals는 인생이거든요. 그래서 좀 부정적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냥 잘 먹고 잘 살아 죽는, 죽어간 저 불쌍한 인간들. 그게 mortals입니다. Triumph가 승리겠죠? 자, do not let mortals triumph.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let the nations, 저 열방들로 하여금 be judged, 심판받게 하소서. In your presence, 당신 앞에서, 당신의 presence, 존재 앞에서. 그래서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Arise, Lord, do not let mortals triumph. Let the nations be judged in your presence. 다시 한번. Arise, Lord, do not let mortals triumph. Let the nations be judged in your presence. 그랬죠? 이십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다시 한번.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그랬죠? Strike them with terror, Lord. Let the nations know they are only mortal. 다시 한번요. Strike them with terror, Lord. Let the nations know they are only mortal. 자, strike them. Strike는 친다는 거죠. Terror는 두려움이고 그들을 두려움으로 치소서 이겁니다. Them, 그들이 누구겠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저 일방, 열방 인간들. Strike them with terror, Lord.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고 Let the nations, 저 열방 국가들로 하여금 know, 알게 하소서. They are only mortal. 그들이 only, 오로지 mortal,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그냥 태어났다 살다 죽는 보잘것없는 하찮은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을 모르고 죽으면 그건 아무리 여기서 뭐 돈이 많고 뭐 높은 자리에 앉았어도 많은 일을 세상에 했어도 하찮은 존재이다 이거죠. Strike them with terror, Lord. Let the nations know they are only mortal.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그렇죠? 그래서 let the 뭐 let 무슨 무슨 know 그러면요. Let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know죠. 여기서는 the nations가 목적어죠. 그래서 let 목적어 know 그러면 그 목적어로 하여금 알게 하소서 이 뜻입니다. 그래서 let the nations know 그러면 그 이방 나라들, 즉 열방들을 알게 하소서. 그리고 know 다음에 접속사 that 정도 생략됐어요. 새로운 문장 시작되죠. They are only mortal. They are only mortal. 그들은 오로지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이렇게 되는 거였죠. 오늘 십구 절, 십구 절, 이십 절 이렇게 해서 끝냈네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죠? 아, 구 절 읽었고요. 구 절은 이제 어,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찾는 자들, 심지어는 약한 자들이랄지라도 자신을 찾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시며 어, 아무리 훌륭하고 세상에서 잘났다 하더라도 하나님 모르는 악인들은 심판하신다. 그 내용이 어, 구 절, 시편 구 편의 내용이었네요. 그죠? 저는 다음 시간 시편으로 시편, 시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